일단 저는 좀 공격적인 투자를 합니다. 저지르고 보는 스타일이거든요. 저 따라서 하라는 말씀은 차마 못 드리겠고요. 검색을 많이 하다가 좋은 물건이 나오면 일단 달려갑니다. 정말로 좋은지 나쁜지. 그리고 경매는 낙찰을 받아야 수익이 생기기 때문에 남들이 꺼리는 물건, 낙찰받기 쉬운 물건 쪽으로 저는 입찰을 하죠. 일단 남들이 꺼리는 물건을 투자하다 보니까 역발상 투자를 많이 하고요. 그리고 특수물건도 아무래도 낙찰받기 쉬우니까 그쪽도 하고요. 또 불법 건축물도 뭐 말만 들어도 불법 냄새가 펄펄 나니까 남들이 안 하거든요. 이런 물건들을 좋아하죠. 그러면서도 저는 내 돈이 많이 묶이지 않는 투자를 좋아해요. 제일 좋아하는 건 아무래도 투자금이 전혀 안 드는 무피나 플피 투자를 좋아하고요. 투자해서 잔금을 대출을 많이 받고 잔금을 치르고 나서 그리고 월세 보증금을 받으면 내 투자금이 다 회수되고, 그래야지 제가 끊임없이 투자를 이어가거든요. 아무리 물건이 좋아도 내 돈이 많이 묶이는 투자는 저는 거의 못하고 있습니다. 월세를 맞춰놓고 기다리다가 오르면 팔고 그 돈으로 또 투자를 하고 이렇게 하고 있죠. 역세권의 소형 아파트들을 다들 같이 추천을 하는데 저는 절대로 추천 안 하고요. 저조차도 입찰을 안 합니다. 왜 그러냐면 낙찰 가능성이 거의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그런 역세권의 소형 아파트는 투자를 하지 않고요. 사십 평대가 관심이 많아요. 왜? 남들이 꺼리니까. 사십 평대 낙찰받으면 수익이 없나요? 잘 안 팔리나요? 칠십이 퍼센트, 칠십삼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이 정도의 입찰을 하죠. 왜? 답사를 갔는데 다 그런 얘기를 들으면 아무도 입찰을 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저희, 저는 오히려 입찰을 더 그런 물건에 집중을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지방 물건에 많이 신경을 씁니다. 작년까지는 서울의 특수물건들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법인 대출이 막히면서 요즘에는 지방 물건을 많이 보고 있고요. 공장도 요즘 많이 보고 있습니다. 경기가 워낙 어렵다 보니까 공장이 지금 경매 물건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잘 찾아보시면 상당히 임대나 매매도 큰 수익이 나와요. 화성에 있는 공장이에요. 화성은 요즘 교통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거든요. 교통이 좋아지면 결국은 집가 상승으로 야, 나중에 양도 차익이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런 물건들을 좋아합니다. 일단 공장은 기본적으로 땅 대비 위에 있는 건물이 커야 돼요. 왜 그러면 우리가 땅으로 임대료를 받는 게 아니라 공장은 위에 있는 건물로 임대료를 받거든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건물이 땅 대비 커야 돼요. 그래야지 월세를 많이 받죠. 우리 같은 경우는 땅이 약 사백 평인데 공장은 백육십 평, 백사십 평, 그리고 제시외 작업장, 그래서 약 한 사백 평 정도 되죠.
이런 정도라 그러면 월세를 아주 조, 좋은 조건으로 할 수 있죠. 삼천에 오백, 육억 육천에 낙찰받고 대출을 구십 퍼센트 받았어요. 취등록세 내고 비용 들여서 약 일억 정도의 투자금이 들어갔죠. 삼천만 원이 보증금으로 회수되니까 내 돈 투자된 돈이 칠천만 원이고요. 오백만 원 받아서 대출 육억, 육억에 대한 대출 이자 내고 월 수익 삼백사십만 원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비록 칠천만 원이라는 많은 돈이 묶였지만은 매달 삼백사십만 원씩 들어오니까 이런 물건 두 개면 먹고 사는 데 지장 없고요. 십 년간 월세 받다가 백만 원씩만 올라도 사백 평이 넘잖아요. 그러면 양도차익 사억 생기거든요. 낙찰받을 때 한 일억 정도 양도차익 생기고요. 보유하면서 월세 받다 보면 나중에 집가 상승으로 많은 양도차익이 생기지 않겠나 싶어서 관심을 갖는 겁니다. 왜 제가 공장을 얘기했냐 그러면 부동산이 많이 살아날 때는 경매 물건이 극도로 적어져요. 지금 경매 물건이 없는 시기거든요. 그런데 지금 공장이 가장 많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비해서 공장이 지금 상당히 경매를 많이 나옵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그러면 경기가 안 좋으니까 임대가 안 되지 않겠나, 잘 팔리지 않겠나 여러분들 꺼리실 거라고 보거든요. 물건이 많아지면 낙찰가도 낮고요. 좋은 물건, 어, 낙찰받으실 기회도 많고 그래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내 돈이 많이 묶이는 투자를 못해요. 그래서 그런 걸 무피투자라고 해서 저는 빌라로 무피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월세혁명 안에다가 많이 쓴 거거든요. 일단 과정은 이렇습니다. 경매를 통해야 돼요. 일반 매매로는 거의 힘들고요. 경매를 통해서 대출을 최대한 받아서 임대를 놓으면 보증금이 들어와서 자본금이 회수돼서 내 돈이 안 들어가는 투자인데 전세를 이용할 수도 있고 월세 보증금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한 팔십오 퍼센트의 낙찰을 받아서 대출을 팔십 퍼센트를 받고 취등록세 법무비 들어가는데 세입자랑 재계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총 투자금이 천구백만 원이 들어가는데 보증금 이천에 사십에 계약을 하니까 내 돈이 백만 원이 남고 대출이자 이십만 원 빼고 이십만 원 남는 투자 방법이에요. 돈 한 푼 안 들이고 매달 이십만 원씩 들어와요. 근데 제가 월세혁명을 쓸 때는 이 방법이 열 채를 받든 이십 채를 받든 계속적으로 대출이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지금은 그게 조금 어려워졌죠. 지금은 주거용 부동산을 일 인당 네 건, 부부어 합산 여덟 건 할 수 없이 법인을 이용해서 꾸준히 하시면 개수를 늘려나갈 수가 있습니다. 빌라를 통해서 전세로 플피를 만든 거죠. 일억 팔백에 낙찰을 받고 비용 사백 들여서 취득은 일억 천이백에 했는데 전세 일억 이천오백에 놔줄 수 있다고 그랬거든요.
이백만 원 깎아서 일억 이천삼백에 전세를 놔서 내 돈이 천백만 원이 남았고요. 자본금이 극도로 적으신 분들은 이런 거 열 채만 낙찰받고 하시게 되면 풀피가 천백만 원이잖아요. 일억 정도는 만드실 수가 있죠. 그렇게 만드시려면 답사 열심히 하고 입찰을 한 백 번을 하셔야지 아마 그렇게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주거형 부동산은 거의 공실 위험이 없고요. 또 임대도 잘 나가고요. 그리고 무피 투자가 가능해요. 그리고 갖고 있으면 어쨌든 시세 상승도 있고요. 보유하고 있는 동안 월세도 나오고, 그래서 저는 빌라를 통해서 어, 투자하는 걸 좋아하죠. 그런데 대부분 빌라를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대부분 아파트를 좋아하시죠. 근데 지금 서울과 수도권에서는 대출 이자 빼고 월세가 나온다든가 무피가 된다든가 풀피가 되는 아파트들이 거의 없죠. 시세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지방도 갑니다. 한 이 년 전에 저희가 대주, 대전을 주목했던 게 전세 가격이랑 매매 가격이랑 천만 원밖에 차이 안 나더라고요. 거기 가서 우리가 이천만 원 이하로 싸게 낙찰을 받으면 이게 무피나 풀피가 되겠더라고요. 일억 칠천삼백에 낙찰받아서 비용 들여서 수리 칠백만 원을 들이면 일억 구천이 전세가 들어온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총 일억 팔천사백이 들어왔는데 일억 천, 일억 구천 전세가 들어오니까 돈이 육백만 원이 남았습니다. 이 년 지나고 나서 이억에 팔억 치웠거든요. 그렇게 큰 수익은 아니지만 내 돈이 한 푼도 안 들어간 상태에서 수익이 천만 원이 남, 남는다라고 그러면 저희는 이런 투자를 계속적으로 해나가죠. 순천에 요번에 경매 물건이 상당히 많이 나왔죠. 약 한 이백몇십 건 나왔습니다. 그래서 총 지금까지 낙찰받은 게 한 팔십 건 정도 낙찰받았는데 삼십삼 평 아파트죠. 일억 사천오백에 낙찰받고 비용 들여서 수리를 지방이 더 수리를 잘해주지 않으면 안 나가더라고요. 총 일억 오천사백에 저희가 취득을 했는데 전세는 일억 사천오백이고요. 그러면 내 투자금이 구백만 원 정도 묶이잖아요. 그래서 이건 할 수 없이 바로 매도했죠. 일억 육천오백에 매도해서 순천, 여수, 광양은 화학단지가 있어서 다른 조선업종하고 틀려서 상당히 경기가 좋거든요. 전세가랑 매매가랑 거의 차이가 없고, 그래서 저희가 한 팔십여 채 정도 여기 가서 낙찰 받았죠. 어저께도, 어, 여기 계신 어떤 분이 요거 플피 천백만 원 만들었다고 저한테, 어, 고-, 고맙다고 말씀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쪽이랑 얘기 안 할게요.